일월 구일 수요일 아침 혜경공주의 명사의 성공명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인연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. 과거의 인연이 오늘을 만들고 오늘의 인연이 미래를 만드니 더는 볼 일이 없는 사람이라 해서 함부로 대하거나 무시한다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고, 친절히 대한 사람은 그 반대로 뜻밖의 행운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십구 세기 말엽 미국의 카네기 일화에서 그런 인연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. 카네기의 어머니가 가구점 거리를 걷다가 갑작스런 소나기를 맞게 되었습니다. 한 가구점의 젊은 주인이 들어와서 비를 피하라며 친절을 베풀었답니다. 가구점 주인은 여러 차례 밖으로 나가 할머니가 기다리는 자동차 번호를 살펴주기까지도 했습니다. 할머니가 누구인지 모르지만 따뜻한 마음으로 친절을 베푼 것이죠. 그 후에 그 이야기를 듣게 된 카네기는 가구점 주인에게 편지를 보내 감사 인사를 전하고 회사에서 필요한 가구를 주문하는 것으로 답례를 표했다고 합니다. 덕분에 젊은이는 피츠버그에서 으뜸가는 가구점 주인으로 성공했으니 스치는 인연이 아주 중요한 인연이 된 셈이랍니다.